예, 여기는 압시골입니다. 아버지 오토바이 타고 와갖고 저 산에 소나무 있는데 그 나무 불살개 쪼가리 합니다. 나무 큰 거는 많이 해놨고 굵은 나무는 많이 해놨고 불살개 나무 합니다. 톱 뭐 가디 가왔니까?
거기는 뭐고 이거 나왔다.
톱 좋은 거 가디 가왔나 카이겠네요. 어. <laughs> 사람 가나 마나 확 던져봅니다. 어이구 씨. 올라가니다 던지지 마소. 세톱 가디 세톱은 안 가고 자요.
뭐 가고.
자요 그거 주소.
아, 그래.
예, 예, 낀구소 조심해갖고 내 손님. 예, 아버지 세톱 갈아줬습니다. 아, 예, 탄판하면서 장가지 많이 버려놨네. 여기 가가면 뭐 겨울에 시큰 떼겠습니다. 지금 막 탄판 해놓은데 가지요 해놨는 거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장가지가 진짜 장가지도 양 많습니다. 와, 많다. 잘라갖고 땡겨내서.
여기는 뭐
야, 뗄나무 많긴 많다, 여보.
나무는 뭐.
예, 저 오르내릴 때 조심하소. 많이 가파르다마는.
운동산 오면 뭐 한 단씩 한 단 좀 해갖고
난 하우스가 아니다. 예, 아버지 이래 나무 합니다. 보통 엔진톱 사기 몇 년 전에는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겨울만 되면 경기 몰고 그 밤시골하고 개날골하고 이래 가갖고 막 지게하고 토박해가 잘라 놓고 어느 정도 되면 지게 지고 그 옮겨 갖고 경기로 그래 하고 했는데, 이제 원래는 엔진톱 한 몇 년 전부터 해갖고 좀 막 굵은 거 많이 비나고 있겠네. 굵은 거는 그렇게 조금 덜 그렇고 이제 그 장가지 불살기 할 때 떼는 거를 지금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갖고 이제 그래 합니다.
전부 밑에도 나무 여기 한 번.
아, 다 넓다. 여 개하고 산책하고 하는데 이제 나는 저 하우스에 뭐 좀 일 좀 하러 갑니다. 아버지는 여 나무 하시고.
예, 그래서 나무 <laughs> 끈으로 묶어 갖고 한 손에 톱 들고 그래 가파른데 내려옵니다. 톱 주소, 톱 던져 부소.
이거 들어. 진짜 들어. 이게 하고 둘이 들고 가자. 저, 이 둘이 들고 가자고. 이 돌을 어째 놔지? 돌을 가버려.
차에 싣고 가지 뭐.
에이씨다.
그 넣어서 내가 차에 실을게. 그거 놔둬서 차 돌려 실으면 되니다.
하고 이리 오면 돌리기 어디서
그 아무데나 놔둬서 그 차 돌려갖고 나와갖고 실으면 되니다.
돌을 저.